안녕하세요. 재테크 메신저입니다. 제가 오늘은 외부로 나왔습니다. 최근에 제가 임장을 좀 안 갔죠? 세금 문제 관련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라고 집안에 있었는데요. 오늘은 임장을 할 겸 외부로 나왔습니다. 임대차 3법 때문에 올 여름에 전세 폭등이 예상된다고 하는데요. 아마 전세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3, 4억대 전세 물건을 알아보러 왔습니다. 위치는 3호선이고요. 강남권입니다. 게다가 한강뷰입니다. 이게 가능하냐고요? 네, 가능합니다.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뿅!
오늘 소개할 단지는 서울시 서초구 잠원동에 위치한 신반포 16차입니다. 1983년 준공으로 현재 재건축이 추진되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오래된 아파트라 시설이 낙후된 면은 있습니다만 그만큼 핵심 요지에 저렴하게 전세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 단지는 3호선 잠원역을 이용할 수 있으며 한강변에 위치해 있습니다. 잠원역까지 약 600m, 도보 11분 거리입니다. 바로 앞에 신동초등학교, 신동중학교가 있고 아파트 단지 앞에 잠원 한강지구가 있습니다. 지하철 3호선을 타고 잠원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누에고치 보이시나요? 잠원동은 원래 뽕밭이었다고 하죠. 잠원역에서만 볼 수 있는 장면 같습니다. 4번 출구로 나가겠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가 보이네요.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를 끼고 걸으면 신반포 16차가 나옵니다.
가는 길에 나무가 많이 우거져 있어서 그렇게 역에서 멀다는 느낌은 들지 않아요. 지나다니시는 분도 많고요. 여기는 확실히 주거지입니다. 드디어 목적지가 보입니다. 신반포 16차입니다. 16차 보이시죠? 16차는 119동과 120동 이렇게 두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단지의 가장 큰 장점은 저층을 제외하고는 전세대가 한강뷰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따 제가 단지 안을 둘러볼게요. 아무래도 주차 공간은 좀 부족한 건 사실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재건축을 하는 것이죠. 그만큼 우리는 저렴한 가격으로 한강뷰 그리고 직주 근접 강남권에 거주를 할 수 있다. 이런 점을 노리셔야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합니다.
오, 놀이터가 있어요. 그리고 아파트 단지 뒤쪽으로 가면 와, 나무들이 정말 커요. 진짜 울창하거든요. <gasps> 지금 너무너무 시원해요. 아까까지만 해도 <laughs> 너무 더웠는데 와, 이렇게 입구 보이시죠? 입구에서 바로 나오면 나무들이 울창하게 우거져 있습니다. 마치 제가 엄청 유명한 산책로를 걷는 것 같아요. 너무 시원한데요? 저는 지금 신반포 16차 가장 높은 층수인 11층에 와 있습니다. 저기 첼리투스가 보이고요. 잠원 한강지구 바로 앞입니다. 멀리 확대 좀 해볼까요? 남산도 보이시죠? 밤이 되면 더 예쁠 것 같은데요. 여기는 10층 view입니다. 여기 수영장도 보이네요. 여기는 9층 view입니다. 지금 여름이라 나무들이 굉장히 울창하거든요. 그래서 한강뷰가 조금 가리는 면은 있는데 겨울 되면 한강뷰가 확 보일 것 같아요. 그리고 나무들이 울창하기 때문에 꼭 한강뷰가 안 보이더라도 가을이 되면 단풍잎이 지는 모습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맞은편에는 잠원 한신이 있고요. 상가가 있어서 그렇게 불편할 것 같진 않습니다. 그리고 정말 조용해요. 굉장히 조용한 거주지입니다. 그리고 이곳의 최대 장점은 한강뷰를 즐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한강공원 접근성이 정말 뛰어나다는 것이거든요. 지금 여기가 단지 아니에요. 단지 안에서 한강공원으로 가는 길이 정말 가깝게 있습니다. 여기 왼쪽에 굴 같은 거 보이시죠? 거기가 바로 잠원 한강공원 입구입니다. 그냥 한강공원이 앞마당이에요. 진짜 편해요. 이렇게 이제 단지 밖으로 쏙 나왔습니다. 앞에는 리버뷰가 보이고요. 아크로 리버뷰. 그럼 잠원 한강공원으로 한번 가볼게요.
매일매일 앞마당 가듯이 한강공원을 산책할 수 있습니다. 테이블이 마련돼 있어서 휴식하기에 정말 좋아 보이는데 남은 게 없네요. <laughs> 저도 앉아보고 싶었는데 다음번을 기약하겠습니다. 어떠세요? 속이 뻥 뚫리시죠? 와, 이거를 매일매일 내 집에서 누릴 수 있다면 정말 너무너무 좋겠는데요. 저기 16차가 보입니다.
어떠셨나요? 아파트가 좀 낡은 것 빼고는 입지는 완벽하죠? 이 아파트는 17평과 27평이 있습니다. 17평은 308세대, 27평은 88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전세 3, 4억에 가능한 평수는 17평입니다. 평면 도형을 보실게요. 17평은 방 2개, 욕실 1개, 거실 겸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27평은 방 3개, 욕실 1개, 거실 겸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지금 네이버 매물을 보시면요. 17평이 2억 9,800만 원에서 4억 원대까지 다양하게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2억 9,800만 원? 유독 이 매물만 가격이 낮죠. 이는 보시다시피 임대사업자 등록 매물이기 때문인데요. 호수마다 다르지만 예시로 119동 101호 공시지가를 참고해서 볼게요. 신반포 16차 17평은 2017년 말 또는 2018년 연초까지 공시지가가 6억 원 이하였습니다. 이 시기에 임대사업자를 많이 등록하셨죠. 6억 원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당시 종부세 합산 배제와 양도세 중과 배제를 받기 위해 임대사업자 등록을 한 집주인이 꽤 있었다고 합니다. 꼭 이 매물뿐 아니라도 향후 임대사업자 물건이 나올 수 있으니 후보지로 눈여겨보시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 하나 아쉬운 점은 현재 16차는 건축 심의를 받고 사업 시행 인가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아마 2, 3년 후에는 이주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오래 사셔야 할 분보다는 사정상 2년 정도 전세가 필요하신 분께 적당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낡은 아파트는 향후 이렇게 변신한다고 하는데요. 35층에 486세대로 탈바꿈한다고 합니다. 조합원들 대부분은 영구 한강 조망권을 가질 수 있을 것 같고요. 재건축 후에는 젊은 고소득자 또는 연예인들의 러브콜을 받는 아파트 단지가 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다음에도 알찬 영상과 임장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